어머니, 요즘 건강은 어떠세요?
당신은 누구세요? 왜 저를 어머니라고 부르시죠?
어르신 여러분, 수백만 명에게 영향을 미치는 이 침묵의 싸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바로 알츠하이머입니다. 늘 알고 있던 이름을 잊어버리는 당혹스러운 순간, 갑자기 기억에서 사라지는 병원 예약, 처음에는 잊어버려 되풀이하게 되는 이야기. 단순히 나이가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이 서서히 꺼져가는 것이죠. 뇌가 붓고 아무도 듣지 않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대부분은 이런 일이 닥쳐올 거라고 예상하지 못하고, 더 심각한 것은 아무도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외면하는 바로 그 순간부터 진짜 문제가 시작됩니다. 수세기 동안 강력한 효능을 지닌 과일군이 알약이나 복잡한 치료 없이도 정신과 기억력을 보호해왔지만 현대의학에서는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특정 과일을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면 단 이십사 시간 이내에 염증을 줄이고 정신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도록 빠른 효과죠. 오늘 바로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노인병 및 인지건강 전문의 박지훈 의사입니다. 이십 년이 넘는 임상 경험을 통해 많은 어르신들이 약물이나 침습적인 치료에 의존하지 않고도 다시 정신이 맑아지고 기억력이 향상되는 모습을 직접 보아왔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는 자연이 여전히 잊힌 해답을 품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제가 어르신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알츠하이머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가장 좋은 과일은 희귀한 보충제나 값비싼 치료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미 어르신들의 부엌에 있을 것이고 올바르게 사용되기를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의학적 주의사항. 이 영상의 내용은 건강교육을 위한 것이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식단이나 복용 중인 약을 변경하기 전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주도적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각 영상에는 정신을 맑게 유지하는 간단하고 자연적인 방법들이 가득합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댓글에 네 라고 남겨주시고 그렇지 않다면 아니요 라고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을 꼼꼼히 읽겠습니다. 자, 이제 뇌를 보호하는 첫 번째 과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다섯 번째 과일은 바로 감귤류입니다. 오렌지, 귤, 레몬, 자몽. 겉보기에는 단순한 과일처럼 보이지만 뇌와 기억력을 보호하는 데 매우 강력한 출발점입니다. 수세기 동안 몸을 정화하고 강화하는 데 사용되어 왔으며 오늘날 과학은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비타민 C와 헤스페리딘, 나린제닌과 같은 바이오플라보노이드의 조합은 뉴런을 손상시키고 인지저하를 촉진하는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정신이 더 맑아지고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비타민 C는 면역체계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혈액 뇌관문을 보호하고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합니다. 이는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같은 핵심 영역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한다는 의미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뉴런이 방해 없이 더 잘 작동하는 것입니다. 칠십이 세의 김영자 할머니 환자의 사례가 기억납니다. 그녀는 잦은 건망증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흐릿한 느낌이 든다고 호소했습니다. 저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권했습니다. 미지근한 물 한 잔에 레몬 반 개를 짜서 마시고 오전 중에 오렌지 하나를 먹는 것이었습니다. 몇 주 후 그녀는 아침에 정신이 더 맑아지고 대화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따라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싼 보충제는 필요 없었고 흔한 과일을 꾸준히 섭취했을 뿐입니다. 또한 감귤류는 소화를 촉진하고 간을 지원하여 영양소 흡수를 개선합니다. 균형 잡힌 장은 뇌를 포함한 신체 전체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이중 항산화 및 혈관 확장 작용은 뉴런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상에 통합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아침에는 미지근한 물 한 잔에 레몬즙을 짜서 마시고 마신 후에는 항상 입을 헹궈 치아 에나멜을 보호하세요. 오전에는 오렌지나 귤을 통째로 하나 드세요. 점심에는 오렌지 조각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약간 넣은 샐러드를 드세요. 건강한 지방은 항산화 물질 흡수를 더 잘 돕습니다. 레몬 조각과 바이오플라보노이드가 농축된 껍질을 약간 넣어 차를 끓여 마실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자몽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확인하고 역류를 앓고 있다면 레몬 양을 적게 시작하거나 더 희석하여 불편함을 피하세요. 감귤류는 빠른 해결책이나 일시적인 유행이 아닙니다. 매일 기억력을 보호하는 견고한 기반입니다. 염증 감소, 혈액순환 개선, 소화 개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맑고 활동적인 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과일은 흔해 보이지만 인지저하에 대한 진정한 아군입니다. 이제 목록을 계속 살펴볼까요? 네 번째 과일은 키위도 빼놓을 수 없죠. 밝은 녹색 과육과 작은 씨앗을 가진 키위는 겉보기에는 평범한 열대 과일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뇌 건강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영양소 덩어리입니다. 키위가 특별한 이유는 만성적인 저등급 염증을 억제하는 능력 때문입니다. 저등급 염증은 기억력의 가장 큰 적이자 알츠하이머 발병의 핵심 요인 중 하나입니다. 키위는 오렌지보다 비타민 C가 풍부하며 이 비타민은 면역 체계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뇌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뉴런을 산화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세포막의 무결성을 유지하며 신경조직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시냅스 연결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되고 이는 더 맑은 정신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키위의 장점은 비타민 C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키위에는 비타민 E, 칼륨, 폴리페놀도 함유되어 있어 이들이 함께 작용하여 신체의 염증 과정을 조절합니다. 또한 단백질 소화를 돕고 장내 독소를 줄여 전신 염증을 억제하는 액티니딘이라는 독특한 효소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왜 이것이 뇌에 중요할까요? 오늘날 우리는 장과 뇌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장이 편안하면 뇌 기능도 향상됩니다. 게다가 키위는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키위에는 세로토닌의 전구체가 함유되어 있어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의 림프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알츠하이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베타 아밀로이드와 같은 유해한 노폐물과 대사산물을 제거합니다. 다시 말해 숙면은 뇌 건강의 필수 요소이며 키위는 이 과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한 노인 연구에 따르면 키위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은 C 반응성 단백질 및 인터류킨 육과 같은 염증 표지 수치가 더 낮았습니다. 이 두 가지는 인지기능 저하와 가장 관련이 있는 생체 지표 중 일부입니다. 결과는 우리가 진료 현장에서 이미 확인하고 있는 것을 뒷받침합니다. 평범한 과일 하나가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키위를 식단에 추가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아침 식사의 일부로 중간 크기의 키위 한 개를 매일 먹거나 과일 샐러드에 추가하거나 감귤류와 함께 갈아서 항산화 주스로 만들어 마실 수도 있습니다. 키위는 혈당 지수가 낮아 혈당을 조절하는 사람들에게도 안전하며 부작용을 일으키는 경우도 매우 드뭅니다. 따라서 키위는 뇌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고 뇌가 회복하는 데 필요한 휴식을 지원하는 두 가지 효과를 가진 훌륭한 식품입니다. 키위는 식단에서 사치가 아니라 매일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인지건강보험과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할 다음 과일은 바로 체리입니다. 뇌 건강을 생각할 때 이 작고 붉은 과일을 떠올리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체리는 염증을 줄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인 과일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체리의 비밀은 체리의 짙은 색깔을 내는 안토시아닌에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항산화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신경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염증 효소를 억제합니다. 실제로 뇌 염증과 관련된 씨오엑스 효소 경로에 작용합니다. 이러한 활동을 줄임으로써 체리는 뉴런을 덜 자극하고 더 기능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체리의 효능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체리에는 천연 멜라토닌과 그 전구체가 함유되어 있어 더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왜 이것이 기억력에 중요할까요? 잠자는 동안 기억이 통합되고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와 같은 독소가 뇌에서 제거되기 때문입니다. 숙면은 더 깨끗한 뇌와 더 안정적인 기억력을 의미합니다. 육십팔 세 환자 한 분이 밤에 여러 번 깨고 다음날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호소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그분에게 아침 식사에 체리를 포함하고 가능하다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작은 잔의 신체리 주스를 마시라고 권했습니다. 몇 주 만에 그분은 더 이상 밤에 자주 깨지 않고 잠을 더 잘 자고 다시 독서에 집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변화처럼 보였지만 그분의 삶의 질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게다가 체리는 혈액순환에도 좋습니다. 체리의 항산화 성분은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고 뇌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더 나은 산소 공급과 더 나은 정신적 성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체리는 부드러운 이뇨작용을 하여 미네랄 균형을 깨뜨리지 않고 신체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이는 특히 노인에게 유용합니다. 체리를 식단에 통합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아침 식사로 신선하거나 냉동된 체리 한 줌을 먹거나 아침이나 저녁에 플레인 요거트를 먹거나 신체리 주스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좀 더 부드러운 맛을 원한다면 따뜻한 물에 타서 가볍고 항산화 효과가 있는 차로 즐기세요. 세 번째 과일은 작고 흔하게 보일 수 있지만 놀라운 기억력 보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수면을 개선하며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이 세 가지는 알츠하이머로부터 뇌를 튼튼하게 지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슈퍼푸드라고 부르는 과일 그룹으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과일은 바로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등이 있죠. 작고 다채롭고 달콤하지만 동시에 기억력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베리류는 항산화 물질, 특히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뇌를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염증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이러한 과정들은 조용히 뉴런을 손상시키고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화합니다. 베리류는 이러한 손상을 줄임으로써 시냅스 연결이 활성 상태를 유지하도록 돕고 정신이 더욱 민첩하게 기능하도록 합니다. 베리류의 가장 흥미로운 효과 중 하나는 뇌에 영양을 공급하는 작은 혈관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산화질소 생성을 증가시키는 능력입니다. 뉴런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된다는 것은 기억력이 향상되고 정신이 더 맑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딸기에 함유된 엘라그산과 같은 특정 화합물은 세포 성장을 조절하고 장기적으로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칠십이 세에 은퇴하신 분을 진료했는데 그분은 점점 머리가 둔해지는 것 같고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자주 잊어버리고 문제를 해결하는데 예전만큼의 기지가 발휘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 라즈베리, 블랙베리 등 다양한 베리류를 매일 빼놓지 않고 섞어 먹도록 권했습니다. 이 주 후에 그분이 다시 진료를 받으러 왔는데 덜 혼란스럽고 정신적인 에너지가 더 넘치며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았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온 것이죠. 하지만 베리류의 효능은 기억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혈압을 조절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것이 중요한 이유는 심장과 혈액순환이 잘 되면 뇌도 잘 기능하고 안정적인 신진대사는 집중력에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의 급등과 급락을 방지하기 때문입니다. 베리류를 일상에 포함시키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 한 줌을 추가하거나 딸기와 물로 스무디를 만들거나 붉은 과일로 차를 우려내 마셔도 좋습니다. 신선한 베리류를 구할 수 없다면 냉동된 것도 영양분의 대부분을 보존하고 효과도 동일합니다. 두 번째 과일인 베리류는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심장도 보호하고 신진대사를 안정시키며 뇌의 해로운 염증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매일 섭취하는 것은 뉴런을 시간의 흐름으로부터 보호하는 보이지 않는 장벽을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과일인 수박을 소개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수박은 시원하고 즙이 많은 여름 과일, 가족과 함께 햇볕 아래에서 보낸 오후의 추억일 뿐입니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이 달콤하고 가벼운 과일이 뇌 건강과 기억력을 위한 가장 강력한 아군 중 하나라는 것을 모릅니다. 수박의 비밀은 리코펜이라는 화합물에 있습니다. 리코펜은 붉은색을 띠게 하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리코펜은 뇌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 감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과정은 알츠하이머 발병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염증 부담을 줄임으로써 뉴런은 더 안정적이고 덜 적대적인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코펜은 혈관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산소와 영양분이 가장 필요한 뇌 영역에 더 쉽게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전체 순환 시스템의 전반적인 성능을 향상시키는 추가적인 이점도 제공합니다. 중요한 점은 리코펜은 소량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더 잘 흡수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린 수박 샐러드나 견과류 몇 개를 곁들이면 맛있을 뿐만 아니라 뇌에 대한 효능도 배가 됩니다. 그리고 하루를 시작할 때 감귤류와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더욱 강화됩니다. 또 다른 장점은 수분 공급입니다. 수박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어 종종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지 못하는 노인들에게 훌륭한 수분 공급원이 됩니다. 수분 공급이 잘 된 뇌는 더 잘 기능하고 균형을 유지합니다. 전해질을 보충하여 활력과 정신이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칠십오 세 박철수 어르신 씨가 점점 더 건망증이 심해졌다고 말씀하신 것이 기억납니다. 열쇠나 이름을 잊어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대화 도중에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에 레몬물 한 잔과 함께 수박 두 컵을 추가하도록 권했습니다. 몇 주 후 그는 활력이 넘치고 사고가 더 유연해졌으며 기분까지 좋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 것이죠. 일상에 수박을 포함시키는 것은 간단합니다. 아침에 두세 컵이면 충분합니다. 좀 더 부드러운 식감을 선호한다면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거나 먹기 전에 실온에 잠시 두었다가 드시면 됩니다. 적당히 섭취하면 특별한 부작용은 없으며 오히려 정신이 맑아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뇌가 좋아하는 지속적인 수분 공급과 같은 이점이 있습니다. 수박은 평범해 보이지만 라이코펜이 풍부하여 인지기능 저하에 대한 천연 방어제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상쾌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뇌를 보호하고 수분을 공급하며 염증과 시간의 흐름에 맞서 싸울 수 있도록 강화합니다. 지금까지 인지기능 저하에 대한 천연 방어제가 될 수 있는 다섯 가지 과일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감귤류는 염증을 줄이고 뇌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키위는 비타민 C를 추가로 공급하고 편안한 휴식을 촉진합니다. 체리는 천연 멜라토닌 덕분에 염증을 줄이고 수면을 개선합니다.
베리류는 항산화 물질로 뉴런을 보호하고 심장과 신진대사를 강화합니다. 그리고 라이코펜과 수분 공급 능력이 뛰어난 수박은 뇌 손상에 대한 예상치 못한 방패가 됩니다. 이 다섯 가지 과일은 함께 기억력, 집중력 및 정신적 명료성을 관리하기 위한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전략을 형성합니다. 중요한 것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뇌는 포기하지 않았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단지 당신의 지원을 요청하고 있을 뿐입니다. 기억의 공백, 잊어버리는 것은 패배의 신호가 아니라 뇌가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해달라는 요청입니다. 저는 실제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독서에 다시 집중하는 사람들, 잊었다고 생각했던 이름을 기억하는 조부모님, 다시 일상생활에서 존재감을 느끼는 노인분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작은 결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과일을 선택하고 매일 섭취하며 꾸준함이 나머지를 해결하도록 맡기는 것이죠. 모든 것을 한 번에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침에 레몬물 한 잔, 아침 식사에 블루베리 한 줌, 더운 날에는 수박 한 조각과 같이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세요. 기억이 점점 더 가벼워지고 정신이 더 맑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비디오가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필요한 사람과 공유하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꼼꼼히 읽겠습니다. 그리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기에서 여러분의 정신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연스럽고 실용적인 팁과 함께 더 많은 비디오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기억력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맑아질 수 있습니다. 단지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